예, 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예, 그땐 제가 앞으로 보여줬잖아요. 그러니까 옆으로 한번 보여줄게요. 그러니까 이게 이십사, 지난달 이십사일 날 밤, 어, 열 시부터 그 다음날 이십오일 새벽 한, 어, 여섯 시까지 까야 돼요. 그거를. 분명히 이런 장면 나올 겁니다. 스케이트보드 누군가 업고, 이게 가방에 누군가 업었다 쳐야 되겠다. 제가 보여드릴게요. 들어가는 거 맞죠? 어때요? 되게 빠르죠? 예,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분명히 저런 장면이 포착될 것이다. 예, 참고만 스케이트보드. 우리가 그 네 시, 어, 삼십 분에서 삼십오 분 사이에도 보였지만 그 전에도, 어, 세 시, 네 시 사이도 저런 장면이 있을 수도 있다. 정면 까야 한다. 공개로. 예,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또 좋은 소식 있으면 좋은 정보라도 올려드릴게요.